안녕하십니까, 센터장입니다. 시월 이십오일 오전 여덟 시 삼십구 분. 네, 오늘 좀 늦어서, 어, 죄송하고요. 어, 다른 건 아니고 새벽에 좀 미국 시장 보다가, 어, 좀 늦게 잤더니 많이 피곤해가지고, 네, 좀 늦었습니다. 네. 어, 일단 코스피를 먼저 좀 볼게요. 어제 야간 선물은 마이너스 영 점 영이, 그러니까 미니 선물은 마이너스 영 점 영이, 그 다음에, 어, 일반 선물은 그냥 영 점 영육 마이너스 약보합으로 마감이 됐고요. 이제 말씀, 말씀드린 것처럼 실제 이 공간 안에 지금 들어와 있죠. 그래서 오늘 또 이, 이 안에서 지금, 어, 움직임을 가질 수 있을 것 같고, 특별한 모멘텀이 없기 때문에 미국 대선 전까지는, 대선 전까지는 계속 이 옆에 이 공간들을 채워가면서, 채워가면서, 어, 그러니까 어떤 패턴이냐면 제가 지금 여기도 이렇게 그려놨는데, 어, 이런 어떤 지금 이 저점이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이, 아, 여기서는 지금 안 되겠네요. 좀 더, 어, 한 번은 밑으로, 네, 한 번은 밑으로 좀 테스트하는 그런 흐름이 한 번 나오지 않겠느냐, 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야지만이, 어, 이런 선을 뭐 다시 또 그리면 되니까요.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저점을 한 번 더 테스트를 해주면은, 테스트를 해주면은 또다시 이렇게 하나의 어떤 추세가 생길 수 있는, 뭐 반드시 그러진 않지만요. 네, 이러한 어떤 예, 예상을 해볼 수가 있고요. 좀 더 길게 보면은, 어, 주봉으로 좀 볼게요. 네, 주봉으로 보면은 이제 공간을 어디까지 생각할 수 있느냐. 네, 중요한 저점들, 네, 표시했습니다. 중요한 저점들, 여기 팔월 십사일, 그 다음에 일월 십오일, 뭐 이런, 이런 부분이 좀 중요해 보여요. 네, 그래서, 어, 저렇게 잡아 나가고, 여기가 지금 사월 십오일, 사월 십오일의 저점도 이렇게 있고, 네, 사월 십오일의 저점을 지금 어제, 어, 지키려고 했던 거 다시 일 봉으로 갈게요. 일 봉으로 가서 보면은, 어, 사월 십오일을 이렇게 지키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 그러니까 이천오백오십구, 이천오백육십 라인을, 어, 테스트를 한번 더 하게 되면은 다시 이렇게 추세가, 새로운 추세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공간을 계속 채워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종목별 장세가 이루어질 것이다. 네, 이렇게 보고, 어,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나 이 아래 공간으로 떨어지면, 아래 공간으로 떨어지면은 추세, 추세 자체가 하방 추세를 계속, 어, 하방 지우겠습니다. 이거 너무 헷갈리니까. 지금 하향, 하향 평행 채널을 이렇게 잡아봐야 돼요. 여기, 여기 고점이 하나 있고, 여기 저점이 하나 있고, 그다음 얘도 있는데 얘가 더 의미가 있고, 원래 여기까지, 여기까지 늘릴 것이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분석할 때 이렇게 하나 보는 게 있고요. 요걸 이제 기술적으로 마-, 어, 좀 비이사, 비정상적인 어떤 흐름이다라고 판단하면 이렇게 하나 볼 수 있고, 어, 그 다음에 다시 잡아서 당겨 가지고 이렇게 보면, 어, 우리는 이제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어요. 지금 첫 번째 작은 평행 채널에서는 이 아래 공간, 어, 아래 공간에서 이제 특히 저점이라고, 저점 중요한 부분이 지금 이천오백오십사 포인트거든요. 그러니까 이 포인트를 기준으로 해서 여기, 어, 살짝 테스트를 하더라도, 테스트를 하더라도 다시 끌어올리는 이런 흐름으로, 어, 가주는 이 평행 채널의 중심값에서 저 지지를 받고 올라오는 이런 흐름을 생각할 수가 있고요. 근데 여기를 벗어나서 이 아래쪽으로 내려가게 되면 이, 이 공간이 열립니다. 이천사백구십이가, 이천사백구십이가 열리기 때문에 이천오백오십사 점 삼구를 되게 중요한 선으로 보는 거예요. 이 선보다 아래로 내려갔을 때는 이천사백구십일이 열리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여기를 지켜주길 바라는 거고, 어, 그 맥락 속에는 이게 있는 거예요. 이, 이 흐름, 이 흐름, 요렇게 여긴 좀 색깔을 바꿔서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파란색으로 이렇게. 다른 종목 하실 때도 시총이 좀 큰 종목들은 이렇게 분석하시면 괜찮아요. 지금 이 파란색 채널이 원래 상방으로 올라가는 그런 평행 채널이라고 볼 수 있는데 빠졌다가 되살려 올리고 다시 또 빠졌죠. 그러니까 여기를 크게 이탈하면은 위험한 구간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눈에, 어, 눈에 딱 보이는 선이 하나 또 생긴 거예요. 여기 하나 더 생겨서 여기 걸치죠, 여기. 그래서 이천오백 보여드릴게요. 이 교점, 네, 교점을 보면은 이천오백육십사 포인트인데, 그러니까 이 공간까지는 이천오백육십사에서 이천오백오십사 이 공간까지는 오케이, 줄 수 있다, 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건데, 여기를 깨고 내려가 주면은 이 아래쪽, 아래쪽 공간이 열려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시장이 안 좋아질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계속 여기를 지켜, 지켜가면서 이렇게 흐름을 만드는, 네, 그런 과정, 과정이 있을 수 있겠다. 네, 늘어지는 경우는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식의 그러면, 어, 아, 코스닥도 마저 얘기하겠습니다. 코스닥도 마저, 어, 말씀드린 코스닥은 이 아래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이 이천오백십이, 십이, 십오 라인 여기를 계속 기다릴게요. 이거 반등 나왔지만 제가 아래쪽 계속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어제도 음봉 빠졌고 오늘도, 어, 음봉, 음봉이 나올 수 있, 있다라고 저는 일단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이백이십구 포인트는 다시 테스트 할 것이다. 네, 이렇게 보고 시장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기다리겠습니다. 코스닥은. 근데 이차전지 테슬라가 실적이 좋게 나왔다고 그래, 어, 실적이 좋게 나왔다 하더라도 뭐 그게 이제 경비 절감을 통해서 얻어낸 어, 마진율, 네, 이런 어, 이런 부분에서 좀 좋은 성과를 낸 거기 때문에 저는 특별하게 의미를 부여하고 싶지는 않고요. 네. 어, 우리 이차전지의 좋은 어떤 모멘텀이 어, 뭐가 있을까 계속 보고 있습니다. 근데 어, 기술적으로, 기술적으로 너무 많이 이제 수급이 비어 있다 보니까 한 번은 들어 올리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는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래쪽 이 평행 채널의 아래쪽에 닿게 되면 배팅을 해봐야 됩니다. 위쪽을 보고서. 네. 그래서 기다리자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채널 지금 보이시죠? 네, 제가 빨간색으로 다시 바꿀게요. 네, 그래서 이 채널의 하단을 한 번은 더 건드리, 건드려주는, 네, 그런 모습. 설령 건드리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렇게 각도가 약간 꼬이, 이렇게 틀어지는. 그래서 지금 이 선분과 이 선분의 어, 이 추세선 두 개, 두 개의 사이에 있는 이 공간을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기다리고 있다가 어, 배팅이 들어가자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어, 여기도 그러면 이 아래쪽 이 빨간색 선을 이탈하게 되면 시장이 되게 안 좋아지는 거겠죠. 아래 공간이 열리게 되니까. 네. 그러면은 어, 뭐가 작용하게 되냐면 이렇게 하, 하향 채널이 작용하게 되는 겁니다. 네, 이렇게 됐죠. 네. 그래서 아, 잠깐 여기 끊었다가 일, 일, 일 차로 코스피 코스닥만 이렇게 말씀드리고 종목에 대한 얘기를 다시 한번 찍어서 지금 바로 올릴게요. 네, 너무 늦어지니까.